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삶을 디자인하는 명리시향의 목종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명리학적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엠비티아이보다 훨씬 더 쉽고 간단하며 정확하게 나의 성격과 성향, 그리고 다른 사람의 성격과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인의 성격과 타인의 성격을 알려면 십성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하시면 돼요. 이 십성이라는 성분은 육신에서 음양으로 구분해서 열 개의 성분을 도출한 것이 이 십성이에요. 육신이라는 의미는 일간 아신을 포함한 비, 식, 재, 관, 인 이 여섯 가지 요소를 우리는 육신이라고 하는데, 이 십성은 일간 아신 나를 제외한 비, 식, 재, 관 이 다섯 가지 요소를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해서 분류한 것이 이 십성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 십성이 도출이 된 겁니다. 그럼 각 십성의 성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회활동을 하면서 대인관계가 아주 중요해요. 일단 나의 성격이 어떤지를 알고, 나의 성향이 어떤지를 알고, 그리고 타인의 성격과 성향을 알면 사회적인 대인관계에 있어서 유용하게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처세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떠한 방법으로 나를 포함한 다른 사람의 성격과 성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설명하도록 할게요. 요즘은 핸드폰 만세력 어플에 본인의 생년월일시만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사주가 세워집니다. 일단 일간을 무시하고 월지 자리를 첫 번째 십성에 어떠한 성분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는 겁니다. 이 월지 자리를 우리는 격국용신이라 하고, 또는 격국 더 줄여서 격이라고 해요. 이 여덟 글자 중에서 가장 에너지가 강한 것이 이 월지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 월지 격국을 살피는 것이에요. 그리고 천간에 투한 십성으로도 성격과 성향이 드러나기 때문에 나를 포함한 상대방의 성격과 성향을 파악할 때 월지와 천간에 투한 십성을 알면 큰 틀에서 성격과 성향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각 십성의 의미를 학습하고 이해하면 간단하게 쉽게 성격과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성이 중요한 거예요. 일단 먼저 육신에서 비에 해당되는 비견과 겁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견이라는 성분은 일간과 같은 동기오행이고, 그리고 음양이 같은 것을 비견이라고 해요. 만약에 갑일간이라 하면 옆에 갑목이 있으면 이것을 비견이라 하고, 지지에 인목이 있으면 이것을 비견이라고 해요. 반대로 겁재라는 성분은 일간과 같은 동기 오행이면서 음양이 다른 것을 겁재라고 해요. 예를 들어 옆에 을목이 있을 경우 같은 동기 오행, 목오행이지만 음양으로 구분했을 때는 갑은 양이고 을은 음이에요. 그럼 먼저 이 비견이라는 성분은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이 센 성향과 기질이 있는 것이 이 비견이에요. 그리고 또한 독립심이 있는 것이 이 비견의 성분입니다. 예를 들어 일간과 관계없이 만약에 월지에 비견이 있거나 천간에 비견이 있을 경우 이 명조의 성격과 성향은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이 세고 독립심이 있는 기질이라는 거예요. 반면 겁재라는 성분은 비견과 같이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도 세지만 다른 것이 뭐냐 하면 승부욕이 아주 강한 것이 이 겁재의 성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기 싫어하고 반드시 이기려는 기질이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불법적인 기질도 있는 것이 이 겁재의 성분이에요. 그리고 이 겁재라는 성분은 겁이 없는 기질도 있습니다. 여기서 비견이라는 성분도 승부욕이 있어요. 하지만 겁재의 승부욕과는 좀 다른 게 뭐냐 하면, 겁재라는 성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불법적으로도 이기려고 하는 기질이 이 겁재인 반면, 이 비견이라는 승부욕은 합법적인 승부욕을 갖고 있는 거예요. 즉 겁재처럼 불법을 저질러서 이기고 싶어하는 마음은 없다는 것이 이 비견의 성분이에요. 이렇게 비견과 겁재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월지에 겁재가 있거나 또는 천간에 겁재가 있으면 성격과 성향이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되는 거예요. 다음 식상이라는 성분은 일간이 생하는 성분이에요. 이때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것을 식신이라 하고 일간과 음양이 다른 것을 상관이라고 해요. 이 식상이라는 성분은 일간이 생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주체인 일간이 능동적이에요. 행하는 겁니다. 이 식신은 행동을 의미하고 이 상관은 말 언변을 말하는 것인데, 이 식신이라는 성분은 근명성실한 성분이고 또한 배려심이 있는 성분이 이 식신이에요. 대신 이 승부욕이 조금 약한 성분이 이 식신의 성분입니다. 그래서 월지에 식신이 있거나 천간에 식신이 있으면 이 명은 근면성실하고 배려심이 있는 성격과 성향이라는 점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반면 이 상관이라는 성분은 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시시비를 잘 가리는, 잘 따지는 성분이 이 상관의 성분이에요. 그렇다 보니 윗사람한테 대드는 그런 하극상의 기질도 있고 말 언변이 좋다 보니 사기성도 있는 것이 또 이 상관의 성분입니다. 여기서 이 상관의 성분이 봉사심이 있다라고 한 것은 이 식상은 일간이 생하는 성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받는 성분이 아니라 일단 주는 성분이 이 식상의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신도 배려심이 있고 상관도 봉사심이 있는데, 이 상관이라는 성분은 갑목일간은 양이고 정화는 음이에요. 이렇게 음양이 다른 조합을 유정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양이 같은 것을 무정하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 상관이라는 성분은 유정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 일간의 힘을 많이 설해요. 그래서 이 식신보다 이 상관이 더 봉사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월지에 상관이 있거나 천간에 상관이 있는 명은 말 언변도 좋지만 옳고 그름을 잘 따지는 그러한 성향이고 봉사심도 있고 하극상, 사기성의 기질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정재와 편재가 있는데 이 재성은 일간이 극하는 오행이에요. 일간이 극하는 오행으로 이 정재는 일간과 음양이 다른 것을 정재라 하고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것을 편재라고 합니다. 먼저 정재 성분은 아주 꼼꼼하고 잘 챙기는 그러한 기질이에요. 그리고 알뜰살뜰한 기질입니다. 이 정재라는 성분은 돈을 아끼는 성분입니다. 모으는 성향이에요. 그래서 잘 쓰지 않는 기질이 이 정재의 기질인데, 그래서 월지에 정재가 있거나 천간에 정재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구두쇠 기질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꼼꼼하고 잘 챙기는 성격이고, 그리고 알뜰살뜰한 면도 있다라는 거예요. 반면 이 편재라는 성분은 정재와 달리 돈을 모으고 저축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유통해서 돈을 굴리는 유동재의 재물이에요. 사업재의 재물입니다. 그렇다 보니 씀씀이가 기본적으로 있는 기질이고, 왜 역마성의 기질이 있냐 하면 주식이 돈 된다 하면 주식으로 돈을 유통했다가, 부동산이 돈이 된다 하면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또 해외에 투자하면 돈이 되겠다 해서 해외에다가 투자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에 따라서 유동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편재를 역마성의 성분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 이 편재고, 그렇다 보니 싫증을 잘 내는 것이 이 편재의 성분이에요. 그래서 월지에 편재가 있거나 천간에 편재가 있으면 이러한 기질이, 이러한 성격과 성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다음 이 정관과 편관, 이 관살은 주체인 일간을 극하는 성분이에요. 주체인 일간을 극하는 성분이면서 음양이 다른 것을 정관이라 하고 음양이 같은 것을 편관이라고 합니다. 이 정관이라는 성분은 국가에서 정한 법 규율이에요. 그래서 원리 원칙적이고 고지식한 것이 이 정관의 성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융통성이 부족한 것이 이 정관의 성분입니다. 반면 이 편관의 성분은 정관과는 달리 약간의 편법적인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낙하산의 의미도 있는 것이 이 편관의 성분입니다. 예를 들어 이 정관이라는 성분은 구 급에서 팔 급, 팔 급에서 칠 급 이렇게 단계별로 승진을 하는 것이 이 정관이라 하면, 편관이라는 성분은 갑자기 느닷없이 어떤 공기업의 사장이 되거나 어떤 관공서의 장이 되는 그런 것처럼 이 편관이라는 성분은 정관과 달리 단계를 밟지 않고 한순간에 기관장이 될 수 있고 사장이 될 수 있는 특징이 편관의 성분이에요. 그리고 가오를 중요시 여기는 기질이에요. 이 가오라는 것은 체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책임감과 인내심이 있는 것 또한 편관의 성분이고, 또 냉정한 기질이 있는 것이 또 이 편관의 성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관이라는 성분은 일간 주체인 나를 극하는 성분이라고 했는데, 정관은 유정하게 극하는 성분이지만 이 편관은 무정하게 극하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 편관이 있는 사람들은 이 냉정한 면이 있는 거예요. 다음 이 정인과 편인의 성분은 인수라고 하는데, 인수의 성분은 일간 주체인 나를 생해주는 오행을 인수라고 해요. 그리고 나를 생해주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다른 것을 정인이라 하고 음양이 같은 것을 편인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 정인이라는 성분은 일간의 입장에서는 유정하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백 퍼센트 일간이 받기 때문에 일단 사람이 너그럽고 자비심이 있는 것이 이 정인의 성분입니다. 만약에 타인이 먼저 인정받고 사랑받으면 질투의 화신이 되는 것이 또 이 정인의 성분이에요. 이 두 가지가 공존하는 것이 이 정인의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 정인이라는 성분의 별명이 있는데, 여자일 경우는 공주병, 남자일 경우에는 왕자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편인이라는 성분은 정인은 백 퍼센트 일간이 받는 거지만 편인은 일간이 오십 퍼센트만 받는 꼴이 돼요. 그래서 의심도 많고 눈치가 빠른 것이 이 편인의 성분이에요. 왜? 백 퍼센트를 못 받기 때문입니다. 이 편인의 성분은 의심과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이 준비성이 철저해요. 왜? 불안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인과 편인의 속성이, 성향과 기질이 다르게 발현되는 겁니다. 이렇게 각 십성이 월지나 이 천간에 투해 있으면 그대로 이러한 성격과 성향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제가 일단 일간은 제외하고 월지와 천간에 투한 십성의 성분만 갖고도 큰 틀에서 충분히 그 사람의 성격과 성향을 알 수 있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좀 더 이제 응용을 하자면, 만약에 여기가 겁재가 있고 여기 정재가 있고 편재가 있고 편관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기본적인 겁재의 승부욕, 지기 싫어함, 겁이 없고 불법적인 성격과 성향을 갖고 있고, 또 정재적인 기질, 편재적인 기질, 편관적인 기질도 다 나타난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러한 방법으로 성격과 성향을 파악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가지의 성격과 성향만 드러나고 나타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성격과 성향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성격과 성향은 이 월지에 있는 성분이에요. 요거만 잘 체크하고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성격과 성향, 즉 내성적이냐 외향적이냐 수동적이냐 능동적이냐 그리고 현실적이냐 이상적이냐 하는 것도 여기 십성에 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비견, 식신, 정재, 정관, 편인 이 다섯 가지 성분은 음의 속성이고 내성적이고 수동적이고 소극적인 성분이 이 다섯 가지 성분이고, 겁재, 상관, 편재, 편관, 정인 이 다섯 가지 성분은 양의 속성으로 외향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성분이에요. 이렇게 십성의 의미를 이해하면 나를 포함한 상대방의 성격과 성향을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엠비티아이보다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요즘 유행하는 엠비티아이를 사주팔자 명리학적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